그렇다면 이제 돈가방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 아직 태영의 사우나 사물함에 고스란히 있을 것이다. 문을 닫고 청소에 열중하는 중만은 퇴근하기 전에 사물함을 비우는 일이 필수이다. 사십칠 번 태영이 넣었던 사물함을 여는 순간 가방 하나가 보였고 누가 보지 않았길 바라는 마음에서 본능적으로 나오는 행동이다. 그리고 그 돈가방을 사우나 분실물 보관실에 보관하기로 마음먹는다. 아직은 양심을 지키려고 하는 중만이다. 하지만 쉽게 떨어지지 않는 발길은 돈 앞에 흔들리는 보통 사람의 모습을 의미한다. 중만은 폐업을 한 횟집에서 치매에 걸린 어머니와 수발을 드는 아내와 살고 있다. 그리고 치매에 걸린 노모는 여러모로 아내를 괴롭힌다.
얘기했잖아요. 기저귀 차시라고.
세 살배기 애도 아니고 기저귀를 내가 왜 차?
그럼 화장실 가시든가.
녹록치 못한 이런 형편은 중만을 돈가방으로 더 끌리게 만드는 요소들인 것이다.
이런 건 저 어떻게 닦아요? 아, 치운 사람 생각도 좀 하셔야죠.
내가 자기 죽인다고 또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시고 이상한 소리 하실 거니까 알아두라고.
그리고 아내의 직업은 평택항 입국처 청소미화원이다. 중만이 출근하는 사우나의 사장은 중만이 탐탁치 않다.
삼 분 늦었네요. 이유가 뭐든 간에 한 달에 두 번 이상 지각하면 내가 자른다고.
네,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조심하세요.
일을 잘하고 말고를 떠나 시간 약속이 더 중요한 인물이기 때문이다.
나이
돈가방을 놓고 사라진 태영이 죽은지 모르는 중만은 혹시나 물건 찾으러 온 사람이 있는지 물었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실종된 사람 찾는 일만 있었다고 한다. 전단지를 자세히 보니 실종된 사람은 중만은 전혀 모를 만한 인물이다. 이 인물은 앞에서 미란을 좋아했던 진태가 미란의 남편으로 착각하고 죽인 인물이었기 때문이다. 중만이 병원으로 급하게 뛰어간다. 행여나 치매에 걸린 노모가 다쳤나 싶었지만 아니었다. 바로 아내가 발에 깁스를 하고 누워있는 것.
어머니 또 횟집 가시겠다고 그거 말리다가 내가 또 자기 죽일라 그랬다고 난리를 난리를.
집에 돌아오니 뉴스를 보고 있는 어머니. 늘 치매에 걸린 그녀가 보고 있는 것은 뉴스이다. 어쩌면 누구보다 현재 사회를 통찰력 있게 잘 보고 있는 인물이 이 치매에 걸린 노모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
그년 언제 온대? 그년이 날 계단에서 밀쳤다고.
떨어진 게 엄마가 아니라 집사람이잖아요.
네가 이렇게 물러터지니까 그년이 나한테 자꾸 그러는 거 아니야?
그리고 며느리가 계단에서 밀쳤다는 이 말이 어쩌면 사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든다. 그 사이 잠이 들어버린 중만은 사장한테 늦을 것 같다는 전화를 하게 되고
너무 죄송합니다. 예, 최대한 빨리 가겠습니다. 예.
아, 됐어요. 나오지 마요.
예?
나오지 말라고. 해고라고. 아, 짜증나, 씨.
여보세요?
그렇게 해고를 당한 중만은 문득 생각나는 게 하나 있었다.
여보세요? 아이씨, 가방.
돈가방을 생각하며 빗속을 뚫고 가는 중만. 무슨 일이 있어도 가방을 가져야 한다. 일이 이렇게 됐으니 더더욱 가져야 한다. 돈가방을 들고 나가다가 사우나 사장한테 걸린 중만.
나오지 말라니까. 그것 좀 봐도 돼요?
어떻게든 이 상황을 넘겨야 한다.
내가 아직도 네 직원인 줄 알아? 버릇이 없네?
돈이 적은 액수도 아니라서 예민한데 거기다 중만을 자른 사장이 화나게 한다면 누구나 중만처럼 반응했을 것이다. 시원하게 사이다를 날리고 급하게 돈가방을 들고 온 중만은 돈을 세어본 후 하늘에서 내린 기회라고 결부시켜버린다.
아버지가 주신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할게요.
그리고 다음날 다시 걸려온 사장의 전화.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월급 잔금 처리 때문에.
잔금 처리 때문에 전화할 사람이 아닌데 뭔가 이상하다. 그러나 그 이상함은 관객만 느낄 뿐 중만은 아무 생각 없이 커피숍으로 향한다. 사장이 있는 자리에 가니 역시 연희와 사채업자 박두만 사장이 있었다. 하지만 이 둘의 인물을 모르는 중만은 의아하기만 하고,
이쪽이 김중만 씨. 그리고 이쪽은 서울에서 오신 형사님이시고.
박두만이 내민 경찰증은 바로 명구의 신분증에 사진만 바꾼 거였고,
그리고 이쪽은 가방을 잃어버리셨다고.
이 사람 본 적 있어요?
연희는 바로 가방의 행방을 묻는다.
이 가방 저희 중만 씨가 가져간 가방 맞죠?
네, 뭐 그러네요. 제 아내가요. 제 생일에 선물로 준 거예요.
아, <laughs>
아, 정말이에요.
최대한 당황하지 않으려 애쓰는 중만과 그걸 얄밉게 파헤치는 사장.
아, 정말이에요.
협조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냥, 그냥 가요? 아니, 이거 확인해야 될 거 아니에요, 가방.
웬일로 연희와 박두만은 더 집요하게 파헤치지 않고 그 자리를 떠난다. 하지만 포식자인 연희가 그를 쉽게 놔줄 리 없었고 그건 하나의 미끼였던 것이다. 급하게 집에 온 중만, 그리고 여전히 뉴스를 보고 있는 어머니. 뉴스에서는 물고기 떼죽음에 대한 기사를 다루고 있다. 여기에서 시사하는 것은 이 모든 전체를 하나의 어항으로 보는 감독의 시선이 있었던 것이다. 맨 위에 연희라는 상어의 포식자가 있고 아래로 분포한 모든 물고기들이 싸우다가 때로 죽음을 맞이하고, 연희라는 상어는 그 모든 물고기를 지켜보다가 한 번에 먹어치워버린다. 이런 것을 시사하기 위해 나오는 인물 이름도 붕어, 메기 등 물고기의 이름을 사용했다.
너무 죄송합니다.
이때 중만의 어머니가 들어오게 되고 일이 더 복잡해져 간다. 하지만 이내 어머니의 촌철살인 같은 한마디.
요즘 형사는 문신도 하고 댕기냐?
어쩌면 여기에서 제일 냉철하고 똑똑한 인물이 어머니였을 거란 사실을 입증하는 이 대사는 앞에서 며느리가 나를 죽이려 든다는 말을 기정사실화해버리는 소름 돋는 말일 수도 있다. 연희와 뒤엉키며 난장판이 되어버리고 박두만 사장은 이 꼴을 더 보기 싫어 중만과 어머니를 기절시키게 되는 이때,
그 왜 껴들어가지고 난리라 난리기를. 아, 아따, 아, 이거 뭐야?
역시 최후의 포식자였던 연희가 두만을 향해 일침을 가한다.
이 돈 내 거야.
돈 앞에 너무 태연스럽게 욕심을 드러내며 아무 표정 없이 방화를 일으키고 집을 떠나는 연희. 역시 최후의 포식자에게 돈가방은 가게 되었다. 중만과 어머니 역시 기절한 뒤 깨어나서 가까스로 그 집에서 나오게 된다. 하늘에서 주신 기회로 여겼던 복은 불이 되어 돌아왔고 하나 남은 중만의 재산마저 앗아가고 있었다. 아버지 때부터 이어져온 모든 추억마저도 다 타버리고 말았다. 그가 모든 걸 잃어갈 때 아이처럼 울고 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이 마치 아이같이 느껴지는 순간이다. 그런 아이를 달래는 치매에 걸린 노모.
다 큰 사내가 우는 거 아니야. 예, 육이오 사변 때는 온 나라가 이 꼴이었어. 두 팔 두 다리만 멀쩡하면 얼마든지 새로 시작할 수 있어.
지금 중만에게 힘이 되는 건 어쩌면 이 노모 하나뿐일지도 모른다. 이 영화의 결말이다. 최고의 포식자 연희는 돈가방을 가지고 밀항을 하려고 한다. 출발하기 전까지 돈을 잠시 사물함에 넣고 화장실에서 피 묻은 손을 닦는다. 그 순간 그녀 앞에 나타난 건 죽은 박두만 사장의 수족과도 같았던 매기였다. 매기가 상어를 만난 것인데 아이러니하게도 상어인 연희가 더 당황한다. 아무리 약육강식이라 하더라도 최고의 포식자가 질서를 무너뜨리게 되면 모든 게 뒤죽박죽 될 수 있다. 포식자라도 그 질서를 어느 정도 유지해야 먹이사슬이 유지되는 것이다. 그렇게 최고의 포식자였던 연희는 매기에 의해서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어제 저녁 아홉 시경 평택항 국제여객터미널 여자 화장실에서 사십 대 여성이 흉기에 찔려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연희가 죽은 화장실을 청소하던 중만의 아내 영선. 청소를 하다 발견한 건 다름 아닌 연희가 갖고 있던 사물함 열쇠. 연희가 죽은 칸이 아닌 옆칸에서 발견되었다는 점에서 이 영화가 주는 작은 디테일함을 느낄 수 있다. 연희가 죽은 칸에 있었으면 당연히 경찰이 발견했겠지만 다른 칸에 있음으로써 영선이 발견할 수도 있다는 가정을 열어둔 셈이다. 키를 내부에 반납하지 않고 본인이 직접 열어봤다는 것은 호기심과 기대감을 지닌 인간의 모습을 의미하고 있다. 중만이 돈가방을 발견했을 때와 같은 앵글로 내려가는 카메라, 그리고 비춰진 돈. 영선의 얼굴을 비췄을 때는 영선도 주변의 사람의 모습을 제일 먼저 관찰한다. 돈 앞에서 나오는 인간의 가장 본능적인 모습이다.
영선 역시 돈가방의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돈가방을 갖고 어디론가 향한다. 그렇다면 최후의 포식자는 연희가 아니라 중만이었던 것일까? 아니면 중만도 아닌 영선 개인이었을 것일까? 하지만 그건 어느 누구도 모른다. 아직 메기와 붕어는 돈의 존재를 알기 때문에 앞으로 벌어질 일은 누구도 예측할 수 없다. 이 영화의 주접신은 미란과 연희의 사우나 씬이다.
상어 중에 샌드타이거란 상어가 있는데 그 상어는 임신하면 오십 마리 정도 알을 품는데, 근데 걔들이 무서운 게 뭐냐면 어미 뱃속에서 살아남으려고 지 형제들끼리 잡아먹는데, 그리고 그중에 딱 한 마리만 살아남아서 가장 무서운 포식자가 되는 거지.
샌드타이거 상어 얘기를 들어보면 우리의 모습과 많이 닮아 있었다. 권력과 명예, 그리고 부를 얻기 위해서 서로 헐뜯고 경쟁하다가 그게 다다르면 서로 잡아먹기까지 하는 인간 군상을 의미한다. 이 영화에서 보면 종종 등장하는 뉴스 기사나 화면에 집중해보면 깨알 같은 감독의 디테일함을 엿볼 수 있다.
평소 시민들이 낚시를 하던 호수 연안에서 토막난 시신이 발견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나오는 토막난 시신은 연희가 미란을 죽인 후 유기했다는 뉴스이다. 연희의 끔찍함이 세상에 알려지고 관객에게 또 한 번 포식자의 무서움을 드러내는 깨알 요소이다.
골목길에서 신호를 보지 않고 급하게 튀어나온 남성이 이쪽 도로에서 오는 폐기물 수거 차량으로 인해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는 바로 태영의 교통사고에 관한 뉴스이다. 시간 순서상 태영이 사우나에 들린 후 사망했기 때문에 중만이 이 뉴스를 사우나에서 들을 수 있었던 것이다.
저금리 시대에 높은 수익을 보장한다며 십억여 원대 투자금을 끌어모아 가로챈 사십 대 남성 모모 씨가 어젯밤 사이에 검거됐습니다.
투자 사기 검거 뉴스는 바로 태영의 고교 동창인 오동팔이 잡혔다는 뉴스이다. 어쩌면 오동팔과 미란은 교묘하게 엮여있는 부분일지도 모른다. 초반에 미란이 남편에게 구박을 당할 때 남편이 했던 말을 기억해보자.
네가 사기쳐 맞아서 날린 돈이 얼만데 갖고 있어?
미란은 돈을 불리기 위해 투자를 했는데 그게 하필이면 태영의 고교 동창인 오동팔이란 인물이었던 것이다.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이 브레이크 없는 생존 경쟁에서 때론 브레이크를 걸어가며 속도 조절을 할 줄 알아야 화를 부르지 않고 행복을 느끼며 살 수 있다. 뭐든지 과하면 체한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준 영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짐승들.